오늘은 마리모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유행했을 때 키워볼까 하다가 말았었는데 아트박스 둘러보다가 발견해서 바로 가져왔어요. 그럼 안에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귀여운 마리모 스티커 한 장, 사진용 소품 하나, 국산 품질보증서도 하나, 마리모에 대해 자세히 글이 써져 있는 종이도 들어있어요. 이제 본격적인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꾸미기용 소품이랑 미니 조명, 주인공인 미니 마리모가 병에 들어있고 자갈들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소품도 들어있네요. 자, 이제 엘리자베스의 집을 만들어줄게요. 참고로 엘리자베스는 제 마리모 이름이랍니다. 엘리자베스의 집을 넣어주고 친구인 무당벌레스도 넣어주었는데 그래도 심심해 보여서 집에 있던 어디서 주워온 수달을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엘리자베스를 넣어줄게요. 넣어준 뒤 숨도 쉴 수 있게 물을 공급해줍시다. 귀여운 마리모 어항 완성! 여기에 아까 들어있던 미니 조명까지 껴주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색다른 식물을 키우고 싶은 분들께 진짜 진짜 추천!